세계교회 역사 이야기 성경 66권 마지막인 요한계시록 이후 세계교회의 역사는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한번 정도는 생각해보고 질문했을 것입니다. 세계교회 역사에 관해서 알고 싶은데 내용이 너무 방대해서 읽기가 부담스럽다든지 너무 내용이 빈악해서 알고 싶은 내용이 부족하면 아쉽겠죠. 허성규 교수님이 쓰신 세계교회의 역사 이야기는 우리가 읽기에 너무 좋고 유익한 책입니다. 세계교회의 역사를 안다면 앞으로 살아갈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더 알차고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저와 함께 떠나는 세계교회의 역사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 풍요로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계교회 역사 이야기, 역사는 흥미로운 이야기죠. 역사를 읽고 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자기 나라의 역사를 모르면 그 나라 국민이 지니야 할 자부심을 가지고 살 수가 없지요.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교회의 교인이면서 교회 역사를 모르면 교인이 된 자부심을 품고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교회사 이야기는 교회의 젊은이들을 위시하여 모든 신자가 읽을 수 있도록 쉽게 써보려고 노력을 한 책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들인 그리스도인들이 이 교회사 이야기를 읽고 이 세상 나라 속에 살지만 이 세상 나라에만 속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편 교회에 속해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사와 세계사. 교회사는 세계사의 한 부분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옳은 말처럼 들립니다. 얼핏 보면 그렇게 보이죠. 그러나 실제는 그 반대입니다. 교회사가 세계사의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창조주이실 뿐 아니라 역사의 주인이시죠. 그는 타락한 이 세상을 중심으로 역사를 이끌어 가시지 않고 그의 교회를 중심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교회 역사가 세계 역사의 중심이지요. 헤브라의 민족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요. 그 시대 하나님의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집트가 아닌 헤브라의 민족을 중심으로 그 시대의 역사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그는 파라오의 세력을 공해에서 파멸하게 하시고 그의 백성을 약속의 땅 가난으로 이끌어 들이셨습니다. 강력한 고대 국가인 아시리아, 바빌로니아 등이 나타나 헤브라이 왕국을 무너뜨리고 그 민족을 사로잡아감으로써 세계사의 중심에 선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이 나라들이 세계사의 중심은 아니었습니다. 이 나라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헤브라이 민족이 은약의 말씀을 떠나게 되었을 때 그들을 징계하기 위한 채찍으로 사용되고 조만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헤브라이 왕국은 회복되고 지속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강대한 제국 로마도 마찬가지였죠. 이 제국은 그리스도의 교회를 거의 300년 동안 박해했습니다. 이 제국이 세계사의 중심에 서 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리스도의 교회는 역사 세계에서 조만간 사라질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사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313년 그리스도의 교회가 승리사로 나타나고, 결국 로마 제국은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의 강국을 중심으로 그 시대의 역사를 이끌어 가지 않으시고, 그의 교회를 중심으로 이끌어 가셨습니다.그 후 오늘날까지 많은 나라가 일어났고 무너졌습니다.오스만 제국, 나치, 독일, 군국주의 일본, 공산주의 소비에트 연방 등이 등장하여 세계사의 중심에 서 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리스도의 교회를 박해했습니다.그러나 저들은 물거품처럼 일어났다가 조만간 사라질 뿐이었고, 그리스도의 교회는 지속되었습니다. 음부의 근세가 하나님의 나라 교회를 결코 이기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교회를 중심으로 세계 역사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역사의 과정에서 교회가 있다금 세상의 미움과 박해를 받는 어둠의 때를 맞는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둠이 끝까지 지배할 수는 없었죠. 빛이신 주께서 나타나실 때 어둠은 물러가고야. 말았습니다. 교회사와 세계사는 이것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깔뱅의 도시 제네바의 문장이 어둠 후의 빛, 포스트 테네 브라스 룩스 이었습니다. 천년에 지배한 중세의 어둠 뒤에 복음의 빛이 비쳤죠. 빛을 받은 제네바 도시에는 어둠이 물러갔고 밝은 빛이 나타났습니다. 어둠 후의 빛의 역사는 이 세상이 지속하는 한 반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심판주로 다시 오시고 세상 나라가 우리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게 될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그때 어둠움의이 세상 나라는 사라지게 될 것이고 밝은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히 존속될 것입니다. 역사에 대한 이러한 신앙적 시각을 가지고 세계사와 교회사를 보고 읽는 것은 재미있는 일입니다. 책의 목차는 제1부는 초대 중세 교회사입니다. 제1장 그리스도 교회의 기화 제2장 박해속에 산 교회 제3장 국가의 지배를 받은 교회 제4장 국가 지배하에 교회에 나타난 신앙의 인물 제5장 교황의 교권 아래 산 교회 제2부는 교회 계획사입니다. 제6장은 종교 교회의 계획, 제7장은 교회 계획에 대한 저항 세력, 제8장은 프랑스의 교회개 계획입니다. 제9장 네덜란드 교회 개혁, 제10장 스코틀랜드 교회 개혁, 제11장 영국 교회 개혁, 제3부는 근대 현대 교회사 제12장은 계몽사상과교회, 제13장 혁명시대의교회, 제14장 세계선교운동, 제15장 19세기 세속주의 운동과 교회, 제16장 20세기 자유주의 신학과 정통의 도전, 제17장 20세기 오순절 운동과 은사 운동, 제18장 20세기 복음주의 부흥 운동, 제19장 20세기 교회일치운동과 신앙일치운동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계 교회 역사를 통해서 지나온 과거도 우리가 알고 그리고 현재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를 이해하고 다가올 미래도 지혜롭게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세계사를 아는 것, 세계 교회사를 아는 것은 우리 믿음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 세계 교회 여행을 저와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떠나시고, 끝까지 완주하여서 하나님이 시간을 만드시고 역사의 주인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더불어서 아름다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